안녕하세요. 씽크와이즈 강사 최서연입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씽크와이즈에는 아주 다양한 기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제가 진주를 찾아보시기를 아니면 세렌디피티를 찾아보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오늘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리지 못했던 꾸미기 기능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신 대로 가지 모양, 줄기 모양 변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도대체 얘가 언제 쓰이는 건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이 너무 크니까 저희가 화면을 줄일 때는 컨트롤 마우스 휠을 아래로 해서 좀 화면을 줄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뭐로 할까요? 제 냉장고에 있는 계란, 우유, 김치, 물, 맥주, 그 다음에 음, 어, 엄마가 보내주신 홍삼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일 레벨이 여섯 개가 됐고, 하다 보니까 아, 나는 이런 줄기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기본으로 썼는데 좀 이런 줄기 좀 바꾸고 싶어 라고 하실 때 바로 여기에 디자인, 디자인의 줄기 모양을 이렇게 변경해 보는 거예요. 좀 두껍게도 가능하고요. 각지게도 가능하고요. 요렇게도 가능하고요. 어, 조금씩 달라지고 있죠. 줄기 모양을 항상 내가 바꿀 중심 제목을 클릭한 다음에 이게 아마 기본인 것 같고 하나씩 해보는 거예요. 각진 것도 있고 직선도 있고, 아, 난 두꺼운 거 마음에 드네. 이렇게 해서 아까 저 이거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 마음에 안 들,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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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나씩 바꿔보는 거예요. 음, 저 이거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게 줄기 모양 변경이고요. 줄기, 줄기예요. 저희가 쓰는 글자가 올라가는 줄기이고, 또 하나는 옆에 가지 모양 변경. 가지는 도대체 뭐야? 눌러봅시다. 이거 제가 다 눌러보라 그랬어요. 위로 톱니, 위로 곡선, 바뀌는 거 여러분 보이시나요? 위로 볼록, 파도, 톱니, 볼록, 파도, 직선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도 우리가 어, 씽크와이즈 맵을 꾸밀 수 있습니다. 각각 좀 특색에 맞게 이렇게 바꿔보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좀 글씨가 많다 그러면 계란 사세요, 계란 이게 돼 있다 한다 그러면 이 파도, 저 아까 파도 좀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꼬불꼬불꼬불하게 예쁘잖아요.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맵을 이렇게 꾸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전체 적용해서 꾸밀 수도 있고요. 원하는 것만 곡선 이렇게 꾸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특성에 맞게 씽크와이즈 맵에 맞게 내가 원하는 타겟에 맞게 한번 이렇게 꾸며보셔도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거는 가지 모양, 줄기 모양 변경이었고 얘들은 어디 있었냐면 디자인의 줄기 모양, 가지 모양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알려드렸고요. 저는 씽크와이즈 강사 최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